해남에서는 80년 5월 21일과 22일 대규모 집회와 무기 탈취, 그리고 시위대와 군부대의 긴박한 대치 상황이 있기도 했지만 주민들의 불안감을 없애기 위해 시위대가 자발적으로 무기를 회수해 군부대에 반납했습니다. 무기 반납 이후 군부대가 우술제와 상등리 국도변에서 매복을 하면서 23일 총격전이 벌어져 사망자가 발생했는데 정부에서 인정한 사망자는 2명인 반면 5.18 단체에서는 최소 7명이고 무차별 조준 사격도 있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군부대에서 반납을 하니까 그때 이제 군부대에서 해남은 이제 시위를 안 하니까 여기 이제 노술제 정상하고 저쪽 마산면 상등 쪽에다가 군인들을 매복을 해가지고 외지에서 외지 시위대들이 해남으로 들어 올라간 차들을 발포를 해버린 거죠.
한국 전쟁 전후 경찰과 우익 단체원에 의해 좌익이나 부역자 등으로 내몰려 희생당한 민간인 학살 피해자는 해남에서 2,500여 명으로 추산되고 있지만 정부에 의해 피해자로 인정받은 사람은 159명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빨갱이를 죽인 공로자에서 정부로부터 표창을 받고 또 이제 그분들이 땅덩이로 살고 희생당한 후손들은 지금도 힘들어 어렵게 살고 이런 대한민국 그 굴곡진 역사, 잘못된 역사 바로 그런 것입니다.
계곡면과 화산면, 마산면 등 역사의 현장은 표지석 하나 없이 대부분 버려진 땅으로 방치돼 있고 유해 발굴의 필요성이 제기되는 곳도 있지만 68년째 제자리 걸음입니다. 해남방송 이창섭입니다.